자, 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잭슨입니다. 네, 오늘은 이걸로 뭘 해보려고 하냐, 왜 갑자기 소방차를 끌고 왔냐 뜬금없이 알려드리죠. 네, 이 층 버스가 여러분들은 이 층이어서 큽니다. 역시 이 층이어서. 근데 여러분들 어떤 차가 가장 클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리고 네, 한번 이 층 버스랑 네, 모든 차랑 비교해보겠습니다. 큰 차 대부분. 네, 먼저 소방차. 꽤 최근에 추가된 차죠. 아, 역시 길이랑 높이에는 못 미치네요. 네, 사이즈 비율은 어, 사람과 사람을 기준으로 네, 비슷하겠습니다. 최대한. 네, 소방차랑 만 라이온스 더블데커였습니다. 자, 일단 길이는 한 저게 버스가 조금 더 일 점 오 배 정도 길어 보이고요. 높이도 일 점 오 배 높아 보이네요. 네, 하지만 여긴 좀 넓이는 거의 비슷한데 만 라이온스 이 층 버스가 더 넓네요. 자, 다음 차 비교하러 가보겠습니다. 요 카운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음, 요번엔 카운티도 길이가 꽤 긴 편인데요. 마을버스네요. 네, 역시 광역버스가 더 크죠. 당근 마을버스보다. 네, 그리고 또 높이도 당근 얘가 더 크죠. 이 층 버스가. 과연 이 층 버스를 이길 자는 없는가. 다음 차로 가죠. 네, 완전 리모델링이 필요한 차입니다. 얘는. 네, 요 다프트럭 옛날부터 마, 말썽을 많이 일으켰죠. 트레일러 장착이 안 되고, 네, 또 바퀴가 이상하고, 네, 많은, 그리고 내부도 이상했던 적이 있고, 네, 꽤 많은 말썽을 일으켰었는데요, 얘가. 자, 뭐 높이는 근데 어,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도 꽤. 근데 실제 높이는 저게 아니죠. 저 위에 캡을 빼야죠. 그럼 저 위에 트럭이 저기 캡이 없는 건데 원래 추가로 장착한 거거든요. 기본 옵션도 있는데 저런 거. 오, 그래도 뭔가 높이는 비슷해 보이네요. 어, 네, 그리고 저기 좌석 보이시죠? 네, 좌석 사이즈가 운전석이랑 저거 똑같을 거거든요. 네, 그럼으로써 저 높이가 비슷하다는 건 증명이 됐네요. 현 실제 높이도. 네, 실제로 엄청 큽니다. 이런 거 트럭들. 네, 어쨌든 조금 비율이 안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정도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차로 넘어가시죠. 네, 다음 차는 스킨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쉬운 일렉시티군요. 네, 옛날 차들 다 리모델링 들어갈 건데요. 나중엔 어쨌든. 네, 일렉시티도 내부 모습 채우고 다 채울 겁니다. 어쨌든 버스들은. 왜냐면 비장에 제가 모드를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네, 뭔진 아실 것 같은데 네, 일단 말해드리지 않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 네, 요건 길이가 조금 비슷해 보이지만 그래도 일 점 오 배가 낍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높이는 축전지가 있는 부분이 조금 높아서 뭐 그럭저럭 비교해보면 한데, 네, 요 높기로 소문난 일렉시티도 만 이층 버스한테는 안 되네요. 어, 근데 일렉시티 쪼, 크기가 조금 더 커야 하는 듯한데 부피 비교해보니까 나중에 리뉴얼할 때 다 키우죠. 다음 차! 다음 차는 내부 추가 안 된 유니버스네요. 네, 요놈들도 다 내부를 추가해야 하는데 요놈처럼 네, 추가하면 엄청 간지나겠네요. <laughs> 네, 색깔도 비슷한데 뒷부분이 한번 비교해보죠. 어우, 어우, 네, 안 들어갔어요. 어우. 네, 기어오브도 빨리 고쳐야지 또. 네, 안 되네요. 네, 조금 크기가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뭔가, 네, 이거 차 크기 좀 다 일정하게 맞추고. 네, 어쨌든 근데 사람 기준엔 이게 맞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게 성인 남성 크기라면, 네, 이 정도면 조금 맞습니다. 그, 그나마. 왜냐면 만 이층 버스가 꽤 높거든요. 네, 그래도 조금 낮출 필요는 있겠네요, 이 정도면. 네, 어쨌든 사람 크기랑 한번 비교해봐서 다시 맞추죠. 차 제작 들어가기 전에 아직 저건 모델링만 한 거거든요. 네, 그리고 진짜 안 맞는 게 하나 있죠. 크기가. 네, 여태까지 여러분들은 이걸 모르고 있을 겁니다. 자, 전 비교를 해봐서 아는데 어느 사실 딱 아는 사실인데요. 알 수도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크기 비교하는 게 건물 크기 비교. <laughs> 네, 사람이 이거 건물 이거 입구에 입구 문에 어린이도 아니고 이거 이분의 일이면 됩니까? <laughs> 손잡이에도 겨, 겨우 말 닿는 게. 네, 조금 건물 크기 좀 줄이죠. 건물을 그리고 많이 넣고. 네, 아직 건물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세 개가. 사, 자동차 대리점도 넣고, 네, 그리고 또 여기에 빌딩도 하나 중간중간에 껴놓고, 교보문고도 꺼놓고, 음, 교보문고는 좀 그렇고, 어쨌든 다양한 건물들이 껴넣어질 겁니다. 어쨌든 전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자, 결론. 맞다, 결론을 말해줘야죠. 네, 결론. 이 층 버스를 이길 자는 없다. 그럼 이만.